안녕하세요, 임장군입니다. 요즘 각종 커뮤니티에서 테라핀 얘기가 소개되면서 테라핀 인기가 정말 많아졌는데요. 그래서 테라핀을 입양해서 키워보고 싶은데 종류도 정말 많고 가격대가 높다는 얘기가 있어서 종류와 가격에 대해서 정말 많이 궁금하셨을 텐데요. 여러분들이 입양하기 전에 정말 중요한 부분이 바로 종류와 가격입니다. 이 두 가지를 입양 전에 미리 알고 계셔야지 종류의 퀄리티와 가격을 비교해 가면서 손해보지 않고 입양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테라핀 종류 그리고 가격에 대해서 비교해 가면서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종류에 대한 설명은 노던, 캐롤라이나, 콘센트릭, 텍사스, 미시시피, 오네이트, 맹그로브 순으로 종류에 대한 설명과 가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종류 선정 기준은 국내에서 거래되고 있는 종류들로만 선정을 했고요. 플로리다라는 아종을 빼고 보편적으로 인기가 많은 콘센트릭으로 대체를 하였습니다. 가격은 국내 샵 분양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백 테라핀의 학명은 말라클레미스 테라핀이라고 하고요. 국제종 멸종위기종 사이테스 2급으로 지정되어 있는 멸종위기종 반수생 거북이입니다. 이 친구들은 백합에 아름다운 다이아몬드 문양이 새겨져 있다고 해서 다이아몬드백 테라핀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테라핀의 서식지는 북미 동해안의 바닷물과 민물이 만나는 기수지역에서 서식을 하고요. 테라핀은 민물에서도 살 수 있지만 성체들은 해수에서도 어느 적정 기간 동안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테라핀은 어느 정도 염분이 있는 물을 더 선호를 하고요. 일반 가정에서 사육 시 15에서 20cm까지 성장을 하고요. 중대형종 반수생 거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명은 사육하는 환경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일반 가정에서 보통 30년에서 40년까지 살 수 있고요. 뒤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지만 현재까지 인정되는 테라핀 아종은 총 7가지입니다. 노던, 캐롤라이나, 텍사스, 플로리다, 미시시피, 오네이트, 맹그로브 이렇게 아종을 구분을 하고요. 지금부터 테라핀 종류와 가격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노던 테라핀이고요. 노던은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아종입니다. 대체적으로 어둡고 수염이 있거나 등갑이 어두운 형태의 개체들이 많습니다. 노던의 가장 큰 특징은 얼굴의 점인데요. 얼굴에 셀 수 없는 작은 점들이 빽빽하게 채워져 있고요.
코끝부터 머리 중간까지 이어진 다이아 문양이 아무도 없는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번식이 많이 이루어져 노던 테라핀도 퀄리티가 좋아져서 화이트한 백질 그리고 밝은 등갑의 아이들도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가장 낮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고요. 가격은 15만원에서 25만원 사이로 가격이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캐롤라이나 테라핀입니다. 위에 노던 아종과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노던은 작은 점들이 빽빽하게 채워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캐롤은 점이 더 굵고 듬성듬성 박혀 있고 여백이 조금 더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노던과 비슷하게 어두운 개체들도 많지만 요즘에는 노던과 마찬가지로 국내에서 브리딩이 많이 이루어져서 화이트한 백질과 노란 밝은 백합의 아이들도 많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줄캐롤이라고 부르던 아이들도 있던데요. 이렇게 질문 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줄캐롤은 얼굴에 점이 짧은 줄 형태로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캐롤은 코끝부터 머리 중간까지의 문양에 줄 형태의 웹이 있는 개체들도 있고요. 아예 노던처럼 밋밋하게 아무것도 없는 개체들도 있습니다. 어떻게 노던과 캐롤을 구분하나요? 이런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요. 가장 쉽게 구분하는 방법은 얼굴의 점의 크기와 점의 여백을 보시면 금방 알아볼 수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노던이 점이 좀 작고 많이 박혀있는 반면에 캐롤은 점이 굵고 여백이 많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이아 문양에 웹의 줄 형태가 있으면 캐롤, 없으면 노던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가격은 35만원에서 45만원 사이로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세 번째는 concentric입니다. 화이트한 백질의 진한 동심원 때문에 인기가 많은 종이고요. concentric은 캐롤라이나에서 나온 morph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용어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concentric의 기본적인 용어부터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Concentric 옆 얼굴에 있는 긴 선을 보고 skid라고 하고요. 코끝부터 머리 중간까지 이어진 선을 보고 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웹 바로 위에 씌어진 왕관을 보고 크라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백합에 이어진 검은색 선을 보고 동심원이라고 하고요. Concentric은 화이트한 백질, 얼굴의 선의 굵기, 그리고 여백, 그리고 동심원의 굵기와 간결함을 가지고 퀄리티를 평가를 합니다. 기본적인 일반 concentric은 50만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퀄리티가 좋을수록 가격대가 높아집니다. 일반 concentric과 고quality concentric으로 구분을 하고요. 고퀄리티 concentric을 라인 concentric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비싼 아이들은 분양가가 150만원부터 200만원이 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텍사스입니다. 요즘 인기가 부쩍 많이 올라간 텍사스 테라핀의 특징은 검은색 등갑에 노란색 쉘이 특징인 아이들입니다. 뒤에서 설명해드릴 ornate 테라핀의 배갑과 상당히 비슷한 형태로 보여지는데요. 텍사스 테라핀의 머리에 있는 다이아몬드 문양이 노란색으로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들입니다. 또 얼굴은 캐롤과 비슷한데 캐롤처럼 얼굴의 점의 형태가 좀 굵고 여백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점이 굵고 배갑이 밝은 아이들을 보고 슈퍼 텍사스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morph는 2편에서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텍사스 분양 가격은 80만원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미시시피 테라핀이고요. 국내에는 개체군이 많이 없는 걸로 보여집니다. 국내 커뮤니티에서도 많이 소개된 사례가 없고요. 그래서 많은 정보가 없는 게 사실입니다. 국내에서는 모 breeder분께서 암성체 한 마리를 사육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외에는 제가 따로 본 적이 없어서 해외 자료들로 정리를 해서 특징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미시시피 테라핀은 두상이 크고 배갑이 어두운 개체들이 많이 보입니다. 캐롤라이나 테라핀과 비슷한 얼굴의 점, 여백이 특징이고 화이트한 백질의 얼굴, 그리고 어두운 배갑, 얼굴에 수염이 있는 개체들도 자주 보입니다. 가격은 국내에서 거래되는 개체들이 없기 때문에 미시시피 테라핀의 가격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ornate 테라핀입니다. 테라핀의 꽃이라고도 불리는 ornate 다이아몬드백 테라핀이고요. 7가지 아종 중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인기가 많은 아종이라고 생각합니다. Ornate도 다양한 종류들이 있는데요. Normal ornate, big spot, white head, pink head, calico, flowerback, albino 등등 종류도 다양하고 정말 인기가 많은 아종입니다. 이번 설명에서는 기본 ornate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ormal ornate는 보랏빛 피부에 얼굴에 땡땡이 점, 그리고 검은 배갑에 노란색 쉘이 특징인 아이들입니다. 아종 중에서 보편적으로 성격도 좋고 담수에서도 어느 정도 잘 사육이 가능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아종입니다. 가격은 퀄리티와 종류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Normal ornate 기준
100만원부터 시작하는 상당히 고가의 아종입니다.
Ornate의 퀄리티는 얼굴부터 꼬리까지 점이 없으면 없을수록 head spotless냐 full spotless냐 라고 스팟이 없는 기준으로 금액이 달라지고요. 배갑이 flowerback이냐 golden shell이냐 calico냐에 따라서 또 가격이 달라집니다. Full spotless라고 해서 점이 아예 없는 white head 또는 pink head ornate 새끼들은 기본 1,500만원에서부터 2천만원까지 시작을 하는 상당히 고가의 아종입니다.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맹그로브 테라핀인데요. 아종 중에서 가장 희귀한 종으로 국내에 몇 마리밖에 없는 매우 귀한 아종입니다. 얼마 전 모 커뮤니티에서 암컷 성체가 5천만 원에 올라온 적도 있는 아종이고요. 이 테라핀은 해외에서도 매우 귀하고 사육 난이도가 어느 정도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맹그로브 테라핀의 특징은 푸른빛 피부에 머리의 크라운 패턴이 굵은 선의 형태로 되어져 있습니다. 어두운 배갑에 팔다리에는 큰 점과 굵은 선들로 이어져 있는데요. 보기만 해도 압도적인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가격대는 워낙 귀해서 거래가 잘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 추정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암컷 성체가 5천만 원이었다는 가정하에 hatchling 기준 1000에서 1500만 원 사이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테라핀 7가지 종류와 가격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구독자분들이 알기 쉽게 요약 정리된 표를 만들었습니다. 입양 전에 표를 보면서 공부하시고 입양하실 때 이 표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렙플로우 유튜브 채널은 여러분들에게 정보성 컨텐츠로 도움을 드리는 채널로 발전시켜 나가려고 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